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썸네일도 보셨듯이 끈나시 원피스를 소개하는 날입니다. 제가 요즘에 끈나시 원피스에 너무너무 빠져가지고 너무 예쁜 거예요. 끈나시 원피스 레이어드 하는 게. 그래가지고 폭풍 쇼핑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사실 폭풍까지는 아니고 <laughs> 소소하게 <laughs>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끈나시 원피스를 좋아한 지는 언 6년, 20살 때부터 입었으니까 진짜 제가 진짜 너무 좋아했어요. 예전부터 약간 이런 빈티지 러블리 약간 그때 한창 꽂혀졌어요. 20살 때. 그래가지고 그거를 연구한 지 언 6년이 됐죠. 그래서 저희 팁들을 방출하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끈나시 원피스는 되게 어느 정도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짠! 첫 번째는 요 약간 빈티지스러운 원피스인데요. 이 원피스를 보고 이 컨텐츠를 생각했다 할 정도로 너무 이쁜 거예요. 특히 이 쇼핑몰이 진짜 너무 이쁘다. 정말 저의 취향을 바꿀 정도로 너무 예쁘게 코디하시고 그래서 되게 반했던 쇼핑몰인데요. 사실 실물로 보면은 너무 빈티지스러운 패턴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컬러감이 있는 폴라티랑 매치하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어머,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래서 이런 데에다가 요런 컬러 같이 매치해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아니 너무 사랑스러우면서도 뭔가 너무너무 이거 아니면 아이보리 가디건, 아이보리 컬러 이런 거 같이 매치해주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반했어요, 여러분. 이게 근데 되게 빈티지스러워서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뭔가 색깔이 톤 다운돼 있어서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쁘다. 예쁘다, 그쵸 여러분? 이런 느낌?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이고 진짜 이 톤 다운된 컬러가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laughs> 아니 특히 이 폴라티가 약간 폴라티가 있어야 돼. 아, 이 폴라티를 저는 추천하고 싶은 게 제 영상에서 정말 안 나온 적이 없을 정도로 많이 이용했던 폴라티고, 이거 말고 핑크 컬러, 뭐 아이보리 컬러 있거든요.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저렴하고 13,000원? 근데 약간 13,000원 값을 하는? 이런데 잘 구멍이 뚫려요. 이거 보세요. 구멍 엄청 뚫렸어요, 여러분. 잘 숨기고 다녀야 된다는 그런 있고, 근데 다른 점은 아주 좋습니다. 이런데 구멍 뚫릴까봐 무섭고. 근데 이쁘다. 짠! 두 번째는 아이보리색 민무늬 나시인데요. 이거는 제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꾸준히 입었던 스타일이에요. 정말 봄, 여름, 겨울 막 다 가리지 않고. 근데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게 솔드 아웃 되기도 했고 막 지저분해져가지고 이건 새로운 끈나시 원피스인데 정말 이 원피스는 너무너무너무 활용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아우터 두 개를 보여드렸어요. 다른 느낌의 하나는 롱, 하나는 숏. 왜냐면 정말 두 개 다 모든 아우터, 모든 안에 티셔츠 정말 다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여행 갈 때 좋고 좋고요. 그리고 평소에도 좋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무조건 기본템으로 거의 뭐 갖고 있는 그런 나시 원피스거든요. 정말 너무 좋고 아까 두 개 보셨죠, 여러분? 체크 원피스나 이런 패턴이 들어간 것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그냥 기본 베이직한 그런 아우터도 너무 잘 어울려서 제가 꼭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오, 불이 들어왔다 드디어. 밝아졌어요, 여러분. <laughs> 얘는 진짜 봄에 입기 딱 좋은 그런 얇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겨울 이제 끝나갈 때쯤 레이어드하고 봄에는 이렇게 티셔츠 하나로 같이 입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끈도 얇아가지고 되게 이쪽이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예쁜 그런 원피스죠. 추천! 세 번째는 이렇게 화사한 컬러의 끈나시예요. 근데 얘는 좀 다른 게 이 부분에 <laughs> 여기 길이 조절, 뒷부분에 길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아주 좋답니다. 그래서 이게 앞부분이 여기 밑에 있냐 위에 있냐에 따라서 되게 느낌이 다르거든요. 아시죠, 여러분? 되게 너무 이렇게 있으면 약간 레슬링복 그런 연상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런 끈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확실히 끈나시는 화사한 티셔츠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게 입어보니까 몇 개 화사한 색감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이런 건 진짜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얘는 약간 쉬폰 소재예요. 그래서 밑에가 약간 잔잔한 주름이 이렇게 있는, 얘도 레이어드하면 너무 좋겠죠, 여러분? 부담스럽지 않은 체크여가지고 얘 같은 애는 이런 힙한 퍼 하나 탁 걸쳐주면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얘 아니면은 이런 거 아니면 검은색 가디건? 그런 것도 되게 이쁠 것 같고 너무너무 이쁘죠, 여러분? 이렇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빛이 난다, 빛이 나. 그래서 이런 숏 자켓, 캐주얼한 자켓이랑도 잘 어울려서 원피스들이 되게 좋은 것 같고 끈나시 원피스는 꼭 하나쯤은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봄에는 이렇게 화사하게 레이어드하기 좋으니까 너무 예뻐. 색감도 이렇게 여러분 한번 매치해보세요. 안에 이너는 색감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끈나시 원피스랑 같이 매치하면 좋다. 여신 원피스. 밑에 이렇게 잔잔한 주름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거는 이 전 거랑 다르게 조금 잔잔한, 전에는 좀 잔잔한 무늬였다면 요거는 좀 확실한 <laughs> 좀 패턴이 큰 저거보다는 비교적 큰 무늬인데요. 이것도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이게 되게 끈나시 원피스라는 게 신기한 게 아까는 살짝 이렇게 V자로 되어 있는 그런 끈나시였다면 앞부분이 이건 네모로 이렇게 딱 트여져 있잖아요. 딱 각이 져 있잖아요. 이런 것도 되게 크게 적용을 해가지고 느낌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요건 약간 앞치마스럽지만 좀 <laughs> 앞치마 멜 때 뭔가 단정한 그런 느낌으로 되게 귀엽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건 조금 좀 더 파여 있어서 살짝 feminine한 그런 느낌? 그리고 약간 이 부분을 좀 더 부각시키는 그런 느낌이고, 이런 거는 되게 귀엽고 앙증맞고 뭔가 그런 데일리로 입기 좋은 그런 느낌이죠. 그죠? 다르죠, 완전. 그래서 저는 둘 다 너무너무 좋아서 어떻게 뭐를 다 추천을 하는데 이런 것도 너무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저 오늘 이 티셔츠 되게 처음 입어보는데 너무 이쁘네요. <laughs> 아니 되게 뭔가 이뻐요. 이 부분이 되게 이렇게 딱 여성스럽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다. 되게 이런 패턴 원피스는 진짜 확실히 티셔츠다. 티셔츠빨이 강해요. 왜냐면 여기에다 그냥 아이보리 했으면 살짝 심심한 느낌이 있었을 수 있는데 이런 컬러감을 같이 입어주니까 너무 좋네요. 이런 것도 아우터는 아까 그런 비슷한 아이들 좋을 것 같고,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요렇게 이렇게 마름모? <laughs> 어쨌든 예쁘다. 예쁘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뒤에 이거는 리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리본을 어느 정도 이렇게 묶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많이 잼해지면은 약간 이렇게 라인을 잡을 수가 있죠. 살짝 풀어주면은 그냥 편하게, 편한 느낌으로 이렇게 딱 할 수 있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다 이쁜데 어떡하지? 그죠? 오늘 거 다 너무 마음에 들고 이쁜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다 보고 오셨는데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제가 최근에 20살 때부터 끈나시 원피스는 되게 좋아했었는데 2년 전인가? 되게 유행하다가 요즘에 좀 사라졌다가 또 요즘에 또 약간 붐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아서 아, 끈나시 원피스가 계속 계속 유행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하여튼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여러분들도 영업당했길. <laughs> 저도 너무 영업당해가지고 이번에 끈나시 원피스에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